곡면 작업을 도와줄 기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디자인 요구는 geometry를 복잡한 면들 위에 둘러싸는 것입니다. 기존 오직 실린더나 원뿔면 위에만 할 수 있었던 곡면 포장을 이제 자유곡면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어떤 곡면 위의 곡선도 오프셋시켜 3D 스케치로 활용 가능하여 작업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2017에서 개선된 surface 기능들을 활용해 전에 사용되던 복잡한 workaround보다 훨씬 빠르고 간편하게 더 높은 quality의 모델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개의 sheet metal 굽힘이 위치한 곳에 corner relief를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 개의 굽힘 corner relief를 생성할 수 있고 둥근 fillet 옵션 또한 추가되었습니다. Sheet metal의 직각 컷 피처 기능이 향상되었습니다. 2016 버전의 직각 컷은 위, 아래 윤곽선을 직각 컷에 사용되는 스케치 안으로 투영하여 생성하였습니다. 하지만 2017에서는 직각 컷의 geometry의 최적화라는 새로운 옵션을 추가하여 의도치 않게 생겨났던 간섭 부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2017은 assembly 환경을 위한 생산성 향상 기능들을 많이 도입했습니다. 부품이 하나의 설정 또는 표시 상태를 보유하고 있을 때 이름을 숨겨줄 수 있고, 같은 부품이 여러 번 사용된 경우 부품을 그룹화할 수 있어 깔끔하고 간결한 디자인 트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품들을 조립하기 위해 mate를 추가할 때 선택한 부품들의 위치를 고려합니다. 클릭한 영역들이 서로 근접하도록 부품들이 배치되어 부품들을 확대, 회전 또는 숨기게 할 필요성을 대폭 줄여줍니다. 이것은 mate와 이동을 함께 수행하므로 많은 시간을 절약해줍니다.